울퉁불퉁해 나 집가 코너. 와씨,
이야, 야, 여기가 다랭이 마을이구나.
괜히 들어온 것 같은데? 앞, 앞에 가다가 대충 편의점 같은 거 보이면은 그, 어, 그쪽에 세워가지고 저 앞에 저거 뭐냐?
야, 어, 새우.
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.
저 바로 앞에 저기가 뭐지? 뭐 슈퍼 같은 건가? 저쪽에 세울까?
어, 그때 새우 세웠대.
어, 뭐, 어, 슈퍼 같은 데 세우든지 아니면 이제 거기서 카페 찾든지 해가지고.
다 해가지고. 건들 수 있으면.
근데 돌려가 세울, 그러니까 나가기 좀 편하게 돌려서 세울 때를 찾아야 되는데.
그치? 야, 여기 언덕배기 오마이갓 각도가 장난이 아니네.
어. 아, 사람들 운전 잘하네.
저런 데서 중간에 멈, 중간에 멈췄다 생각하면 끔찍하다.
<laughs> 야, 편의점 앞에도 별로 넓은 데 없는데? 저, 저 조그만한 차 있잖아. 요구르트 차 같이 생긴 거. 저 앞에 일단 세우면 되겠다. 되, 아니다.
아,
되나? 되나? 되겠지? 두 대 안 되나? 되, 되겠지? 되겠다. 일단 이렇게 되고, 나중에 나갈 땐 나갈 때 생각해봐야지. 오케이. 지나다니는 차한테도 안 걸리고야.
그러면 되겠지?